안녕하세요. 제가 음식할 때 어떤 거든지 울금을 빼지 않고 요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울금을 얼마나 중요하고 어떤 성분이 있길래 이렇게 맛을 내나 하는 것을 선생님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방송에도 나오고 많이 알려진 건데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 가르치는 우리 학생들이 좀 참고가 될까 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울금은 이게 소금도 만들어 쓸 수 있고 기름도 만들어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걸 울금 가루는 뭐 한 살림에 가면 충분히 있고 마트에도 좀 많이 있어요. 이제 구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울금의 10대 건강 격큐민이 보고 울금 해갖고 이게 방송에 나왔었어요. 천연 소금 식품이고 항염증 작용을 하고 인도 치매율이 최저로 되고 항치매 작용, 쌓인 독소를 싹 하고 해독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다이어트 조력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체지방을 분해하는 그 성분도 들어있다고 해요. 그 울금이 내 몸에 금이 되는 방법이에요. 관절염, 비염, 염증 질환이 있는 분 울금가루를 사용하고요. 위가 안 좋은 분, 성장기 어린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있는 분. 그 울금의 매운맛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기초대사량을 위해 살이 찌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 커큐민을 효모, 유산균과 함께 먹으면 활성화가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청을 만드는 방법, 여러 가지가 이제 방송이 많이 나와서 방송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게 배요리를 이제 울금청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요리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요. 울금 기름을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또 마늘을 울금 넣고 볶아서 하기도 하고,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소금을 만드는 건 뭐 쉬워요. 소금에다 이렇게 정제된 소금에다 울금가루를 섞어서 하면 돼요. 굉장히 쉽고요. 제가 이제 Food 박사에 요리해갖고 제가 인터넷으로 이게 유튜브로 올린 것도 있을 거예요. 나박김치하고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빨리 상하지가 않는 그런 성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 2주 정도 먹었는데도 괜찮았어요. 이 나박김치는 이제 토요일날 담갔으니까 지금 한창 맛이 있어요. 근데 깊은 맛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울금을 사용하는 것을 성분을 배워서 여러분들 하십사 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울금 사용하면 저는 밥을 할 때도 넣고 나물 할 때도 넣고 뭐 어떤 거에든지 울금이 항상 저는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뭐 요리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울금을 넣고 하면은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 강의할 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걸 한 연구 발표는 아니고요. 방송에서 난 거, 그런 박사들의 설명하신 것을 다 제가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강의할 때 조금씩 참고를 해주시면 참 좋겠고, 여러분도 건강하셔야 되니까 많이 활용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올렸습니다. 여러분 많이 활용해 주세요.